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TV 뉴스룸 박소연입니다. 2월 27일 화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발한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 사태가 일주일을 넘어가면서 의료 현장의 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전공의들에게 오는 29일까지 복귀해줄 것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4.10 총선을 40여일 앞두고 국민의힘 텃밭에서 공천 티켓을 따내기 위한 경선 후보자들 간의 비방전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총선 후보 공천에서 배제된 비명계 인사들의 탈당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여야 지도부를 비롯한 주류 의원들이 지난해 국회의원 후원금 모금에서 더 나은 실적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전 설비를 제작하는 중소중견기업의 수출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 정부와 한국무역보험공사가 1,000억 원대 특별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발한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 사태가 일주일을 넘어가면서 의료 현장의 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전공의들에게 오는 29일까지 복귀해줄 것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모레까지 전공의가 병원으로 돌아온다면 아무런 책임도 묻지 않을 것이라며 속히 환자 곁으로 돌아와 줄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미복귀자에 대한 면허정지 처분과 관련 사법 절차 진행이 불가피하다고도 밝혔습니다. 전공의 단체는 정부의 복귀 시한 예고에 아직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한 한 총리는 의대 정원 증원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과업이며 지금 회피한다면 추후에 더 많은 부담과 더 큰 조치가 이뤄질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 총리는 의료개혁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의사들과 대화하며 채워나가겠다면서 국민 생명이 무엇보다 앞에 있다는 의료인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4.10 총선을 40여일 앞두고 국민의힘 텃밭에서 공천 티켓을 따내기 위한 경선 후보자들 간의 비방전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경선 여론조사가 한창인 지역구에선 상대 후보가 공직선거법을 위반했다는 주장과 이 같은 주장이 네거티브 공격이자 허위사실 유포라는 반박이 반복되는 모양새입니다. 경선 여론조사가 진행 중인 경북 김천시 김오진 예비후보 측은 전날 양자경선 상대인 현역 송언석 의원이 경선 선거운동 중 선거법을 위반했다며 선관위에 제보했습니다.
송 의원이 전날 500명 이상 참석한 지역 행사에서 마이크를 잡고 축사하던 중 자신의 의정활동을 홍보해 선거법을 위반했다는 것이 김 후보 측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송 후보가 김천시 국민의힘 후보가 되더라도 추후 선거법 위반이 적용될 수 있다면서 당의 강력한 제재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송 의원 측은 즉각 입장문을 내고 김 후보 측이 김천시 선관위에서 송 후보의 의정활동 홍보 행위를 위법으로 판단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천시 선관위가 위법하다는 판단을 내린 사실이 없고 공관위로부터 경선과 관련해 어떤 변동사항도 통보받지 않았다는 것이 송 의원 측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허위사실 유포와 비방을 통해 당내 경쟁 후보에 대한 명예훼손을 계속하는 것에 대해 강력한 유감을 표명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총선 후보 공천에서 배제된 비명계 인사들의 탈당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미 탈당한 인사들에 더해 경선을 포기하는 비명계 인사들이 무소속 출마를 하거나 이낙연 전 대표가 만든 새로운 미래에 합류하면 민주당의 총선 전략에도 적신호가 켜질 전망입니다. 현재까지 민주당을 탈당한 의원은 현역평가 하위 20%를 통보받은 김영주 국회 부의장과 서울 동작을 경선에서 배제된 이수진 의원입니다. 여기에 후보자 검증 단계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은 김윤식 전 시흥시장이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탈당과 함께 국민의힘 입당을 선언했습니다. 현역 평가 하위 10% 통보를 받은 박영순 의원은 오늘 오후 탈당했습니다. 역시 하위 10% 통보를 받은 설훈 의원도 라디오 인터뷰에서 탈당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김한정, 박용진, 윤영창 의원 등 현역 의원 평가 하위 20% 통보를 받고도 경선에 임하는 의원들이 있지만 아예 경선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의원들은 얼마든지 탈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직 경선 여부를 통보받지 못한 친문계를 비롯한 비명계 의원들은 수시로 소통하며 집단 행동에 나설지 등을 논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야 지도부를 비롯한 주류 의원들이 지난해 국회의원 후원금 모금에서 더 나은 실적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연합뉴스 등의 정보공개 청구에 따라 공개한 2023년도 국회의원 후원회 후원금 모금 내역에 따르면 여야 지도부와 친윤계, 친명계 의원들이 의원 평균보다 많은 후원금을 모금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박성민 의원이 평균 후원금을 훌쩍 넘어 친윤계 의원 중 가장 많은 후원금을 모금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 평균 모금액은 1억 2,640여만 원입니다. 친윤계 핵심으로 꼽혔던 권성동 의원은 1억 4,807여만 원, 장제원 의원은 1억 4,962여만 원의 후원금을 각각 모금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대체로 친명계로 구성된 지도부가 평균보다 많은 후원금을 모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의원 평균 모금액은 1억 2,688여만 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1억 4,986여만 원을 모금했습니다. 친명계 수석 최고위원인 정청래 최고위원은 1억 5,845여만 원을 모았고 장경태 최고위원과 서영교 최고위원은 각각 1억 5,529여만 원과 1억 5,041여만 원을 모금했습니다. 원전 설비를 제작하는 중소중견기업의 수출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 정부와 한국무역보험공사가 1,000억 원대 특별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무역보험공사는 1,250억 원 규모의 원전 수출 보증보험 특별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했다고 밝혔습니다. 프로그램은 해외 수주에 성공하고도 여신 한도 부족으로 수출 보증을 받지 못하는 사례를 해결함으로써 중소 중견기업의 원전 설비 등 제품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원전 관련한 수출 계약을 체결했거나 체결할 예정인 중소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입찰 보증, 계약 이행 보증, 선급금 보증, 하자 보증 등을 지원합니다. 무역보험공사는 일반 수출보증보험과 비교해 보증 한도를 3배로 높였고 보험료도 20% 추가 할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한국전력과 한국수력원자력 등 공기업을 중심으로 한 대형 원전 수출 외에도 원전 산업 생태계의 크고 작은 기업들이 원전 설비 수출을 늘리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등 중국 온라인 커머스 기업들의 직구 앱 사용이 국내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한국 온라인 유통업체들의 매출이 27개월 만에 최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1월 국내 주요 25개 유통업체 매출이 지난해 같은 달보다 8.2% 증가한 15조 7천억 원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산자부는 외국 온라인 플랫폼에 대응한 저가 마케팅 활성화, 설 명절 여행 상품과 선물 등 예약 구매 증가로 온라인 유통업체 매출이 상승했다며 특히 휴대폰 신기종 출시에 따른 사전 예약 프로모션으로 가전과 전자품목에서 뚜렷한 성장세를 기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1월 오프라인 유통 매출은 대형마트 매출이 9.2% 감소한 영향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3% 감소했습니다. 1월 백화점의 매출 증가율도 0.7%에 그쳤습니다. 1월 온라인과 오프라인 유통업체들의 매출 동향이 엇갈린 것은 설 시점이 지난해 1월에서 올해는 2월로 넘어갔고 설을 앞둔 사전 선물 등 수요를 온라인 업체들이 가져갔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오늘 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자녀와 따로 살아 승용차 개별 소비세를 낸 다자녀 가구도 지난해 구입분에 대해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지난해부터 아이가 셋 이상인 다자녀 가구는 자동차를 살 때 300만 원까지 개별 소비세를 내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이에 더해 자녀가 취학, 질병 등 부득이한 사유로 함께 살지 않는 경우에도 이러한 혜택을 적용하고 이를 지난해 구입분까지 소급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기준시가 12억 원 이하 주택도 주택연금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 이자 비용에 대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은 기준시가 9억 원 이하 주택에서 12억 원 이하 주택으로 완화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청년 농촌보금자리 조성사업지구로 강원 정선과 인제 등 8곳을 선정했습니다. 해당 사업은 귀농, 귀촌 가구 등 농촌 청년층의 주거 부담을 완화하고 생활 여건 개선 등을 지원해 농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입니다. 농식품부는 일자리와 연계성, 교육, 문화, 복지시설 접근성, 임대주택 공동이용시설 운영관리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사업지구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정된 지역은 강원 정선과 인제군, 충북 보은군, 충남 부여군, 전북 남원시와 순창군, 전남 곡성군, 경남 하동군 등입니다. 사업을 통해 각 사업지구에는 임대주택단지와 문화 여가시설 등이 조성됩니다. 사업비는 사업지구별로 90억 원 규모이며 이 가운데 국비는 절반 수준인 45억 원이 지원됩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 당분간 예년 이맘때 날씨가 이어지다가 목요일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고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2도 등 전국이 영하 4도에서 영상 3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서울이 9도 등 전국이 7도에서 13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고 강원 동해안과 영남 해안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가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모레 목요일 새벽 제주와 남해안, 경기 북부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오전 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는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고 3일절인 금요일에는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주 후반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요일 아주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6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